할렐루야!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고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하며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구름을 계속 채우십시오. 구름을 계속 채우십시오. 전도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쪽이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쪽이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아멘. 기도에 대해 이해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기도들은 결과를 내기 전에 반드시 쌓여야 합니다. 성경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고 나서 이틀이나 사흘 동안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기도에 기도를 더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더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결과가 분출되어 뚜껑이 열리는 절정에 도달할 때까지 매일 조금씩 더해 가십시오. 바로 그때부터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기도의 수확과 같습니다. 그 수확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기간 동안 기도를 멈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기도할 다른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기도는 매우 영적이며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많이 포함합니다. 당신은 기도를 통해 매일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영은 당신이 며칠 동안 금식하도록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계속 구름을 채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멀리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께 주의를 집중하고 그분이 당신 안에서 당신을 위해, 당신을 통해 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위해 당신의 영을 준비시키는 종류의 묵상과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기도에 인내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당신의 기도 구름에 기도를 계속 쌓아두십시오. 말씀이 다음과 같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교회는 올해 바로 이 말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는 말씀을 우리 믿음과 신앙의 기치로 삼았습니다. 주님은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 은혜의 구름, 부흥의 구름을 띄워주셨고 지금 우리는 그 구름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매일 말씀을 고백하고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물을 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 임계점에 도달해야 변화가 일어나고 결과가 산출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멈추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의 실제의 묵상처럼 매일 기도에 기도를 더하고 고백에 고백을 더하십시오. 우리의 구름에 비가 가득 차서 땅 위에 부흥의 비, 은혜의 비를 쏟을 그때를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위해 준비해 주신 은혜의 구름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 구름의 비가 가득하여 땅 위에 쏟아질 그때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나는 내가 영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의 수확을 확신하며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나의 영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도록 조성되어 있으므로 나의 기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도 나는 주님이 나의 삶에 띄워주신 은혜의 구름에 믿음의 고백과 기도로 물을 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위해 예비해 주신 은혜의 구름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 구름에 비가 가득하여 땅 위에 쏟아질 그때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나는 지금 내가 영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의 수확을 확신하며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나의 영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도록 조성되어 있으므로 나의 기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도 나는 주님이 나의 삶에 띄워주신 은혜의 구름에 믿음의 고백과 기도로 물을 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구름에 물주기를 계속하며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버지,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다시 태어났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혼과 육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감정이나 환경에 따라 선택하거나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나는 매사에 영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어떤 것도 오염시키거나 더럽힐 수 없는 신성한 생명입니다. 결코 소멸되거나 멸망할 수 없는 불멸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으로 나는 세상을 이긴 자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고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주님, 치유와 건강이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 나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에게는 신성한 조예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으로 나는 결코 병들지 않으며 언제나 건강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모든 질병을 거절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 안에 모든 질병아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거듭날 때 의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정죄 받으셨으므로 그 무엇도 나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조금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떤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담대하게 섭니다. 나는 의로운 자이므로 사탄 마귀나 어떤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누구 앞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합니다. 주님, 참 자유와 평강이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흑암의 권세에서 나를 건져내셔서 그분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전에 나를 지배하던 모든 저주로부터 나는 완전히 자유합니다. 나는 늘 평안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리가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나도 함께 부활하여 승리를 얻었습니다.
나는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습니다. 나의 겉사람은 후패해 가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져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탁월합니다. 탁월한 영 성령님께서 나를 성전 삼고 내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과 혼과 온 육체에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지혜로 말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행합니다. 거듭난 나는 하나님의 공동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것에 대한 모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속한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다 나의 것이므로 나에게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언제나 부요하며 날마다 번영하고 형통합니다. 주님, 나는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을 하며 하나님이 만나게 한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나는 복의 사람이므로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다닙니다. 나는 오늘도 오직 믿음으로 살며 믿음이 주는 은혜와 능력을 나의 온 삶에서 누릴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